내 재산을 다시 되찾아볼까? <laughs> 어디 한번 훔쳐볼까? 다이아, 금괴, 현금. <laughs> 뭐야, 벌써 해가 지기 시작했네? 그나저나 이걸 훔치긴 했는데 어디다 보관을 하지? 그 생각을 못했네. 뭐야, 벌써 다녀온 건가? 아이.
어이, 노예, 너 뭐해?
예?
왜 돈들을 다 거실에다 쌓아놨어?
아, 그게...
회장님, 제가 노예한테 대청소를 하라고 시켰습니다.
아, 그랬어?
야 임마, 내가 회장님 오기 전에 내가 다 정리하라고 했어 안 했어?
죄송합니다, 비서님.
야, 우리 김비서 카리스마가 장난 아니네?
감사합니다 회장님. 얼른 치워!
알겠습니다, 비서님.
오, 피곤해. 나 한숨 잘 테니까 다 정리해놔.
알겠습니다 회장님.
김비서, 고마워. 큰일 날 뻔했다.
아니 근데 아직도 이거밖에 못 훔쳤어요?
이거밖에라니. 재산이 많아도 너무 많아. 하루 만에 절대로 불가능해. 뭐 다른 방법 없을까?
아 회장님, 릴리 부인이 승부욕이 엄청나거든요.
그래서?
그 승부욕을 이용해서 릴리 부인과 내기를 하는 겁니다.
릴리 부인과 내기를?